장관도 답변을 머뭇거리는 사이에 이 변 국장이 정말 챗 GPT처럼 답변 술술 내놓은 바로 이 장면 때문에 화제를 모았습니다.
콩을 수입을 하는데 수입된 게 대체적으로 얼마고 그중에서 유전자 조작된 건 얼마, 안 된 건 얼마, 이거 좀 알고 싶어서요. 모르시면 나죠.
식량국장 답변 드리겠습니다. 콩은 그 채유용으로 100만 톤 수입되고요. 전부 GMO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대통령실이요, 변 국장을 업무 보고 모범 사례로 꼽은 데다가 차관 발탁설까지 나왔죠.
뭐 농림부인가요? 국장을 아이고 잘한다고 하고서 칭찬해서 뭐 이 사람이 벌써 뭐 차관 물망 이렇게 한다 하잖아요.
칭찬했죠.
근데 그 말한 수치 틀렸던데요?
콩GPT 국장이 틀렸나요?
제가 파악하기로 틀렸습니다. 그분이 말한 숫자가 굉장히 그 마음에 차는 숫자였을 텐데 그게 저는 다른 숫자를 말했다고 봤어요.
그렇구나.
그런데 문제는 그것까지도 점검 안 되는 거고 그것도 한번 파악해 보시죠. 제가 보기에는 그 숫자 틀렸던데요.
올해 콩 생산량과 또 유전자 조작 그 GMO 콩 수입량은 수치가 틀려서 바로 잡았고요.
바로 바로 잡았으면 됐을 것 같은데 뭐 6일이나 지나서 바로 잡.
그러면 공무원 보고가 틀린 줄도 모르고 대통령이 칭찬했다는 것이냐면서 그 비판의 화살이 대통령까지 향하게 된 겁니다. 못했습니다. 책임을 지고 어제 오늘 입장을 밝힌 걸로 보입니다.
네.
한동훈 대표의 정체를 정확히 알았습니다. 한동훈 대표는 사람이 아니다. AI다.